한라산에 바다가 산다. 관음사 야영지, 한라산 오른 여독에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쏴악쏴악. 나뭇잎에 파도가 실려 내려온다. 파도 소리 귀 기울여 보니 사삼 혼령들 같기도 하고 에베레스트 등반 꿈 이루지 못하고 관음사에 묻힌 대학 산악회 대원 이야기 같기도 하다. 산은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고 바다는 응어리진 마음 풀어준다고 하는데 한라산은 내내 그 세월 살아낸 걸까. 파도소리 잠잠해지자 별빛이 주인 없는 무덤으로 이슬처럼 내린다. 50살. 질주를 꿈꾸었던 시절 브레이크 패드 한번 갈지 않고 살았다. 곳곳에 장애물이 있었지만 피하기보다 정면 돌파 선택했다. 엔진은 엔진대로, 타이어는 타이어대로. 고스란히 그 길 기억하고 있다. 소모품을 버리거나 더러는 갈았지만 세월은 비켜가지 못했다. 횡단보도에서 푸른색 신호를 보고 가속 페달을 밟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연료통에 기름을 가득 채우려고 보낸 시간. 달린 만큼 주유소를 찾아야 했다. 이런 허기 때문인지 멈추어야 한다는 생각보다 달리는 데 익숙했다. 연료 게이지에 주황색 등이 들어올 때마다 허둥거렸던 마음. 속도 앞에 무감각해졌다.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생도 멈추는 줄 알았다.
유목의 피. 집을 짓고 논밭을 일구는 일보다 계절 따라 떠돌며 들꽃 보는 일이 행복하다. 곡식 거두어 창고에 쌓는 일보다 유목을 동경했다. 초원에서 비바람 만나도 젖을 것이 없어 편하다. 끝없이 펼쳐진 평원에 함부로 굴린 몸 부려놓아도 받아주는 마음이 있다. 울타리 치고 경계하는 일이 삶의 전부인 양 몸부림쳤던 기억. 그 기억 어루만져 준 것도 초원의 바람이다. 삶의 길 잃어도 초원은 기다려준다. 소나무 사이로 오솔길 기다리고 있다. 잠시 마음 내려놓을 시간 찾아온다. 바람이 말을 걸면 바람처럼 말했다. 계단 하나하나 오를 때마다 땀방울도 함께 오른다. 산마루에 서면 숨소리 포근하게 받아주는 바위들. 엄마 품처럼 기다리고 있다. 눈 감고 하늘 받아들이면 어제 어깨에 앉았던 시간. 봄날 잔설처럼 녹아내린다. 산 아래 두고 온 보금자리 잡힐 듯 손짓하고 다시 돌아갈 길 바람이 앞서 내려간다.
업. 어떤 것을 업으로 삼는 것은 하늘이 내리지 않고서는 할 수 없다. 업으로 알고 일하는 사람을 장인이라 부른다. 나는 먹고 살기 위해 일을 하고 있다. 일에 대해 존경심도 별로 없고 자부심도 느끼지 못한다. 퇴근하고 돌아오는 길, 일을 버리고 싶어도 버릴 곳도 없고 버릴 수도 없다. 십수년 일을 하며 행복할 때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지친 아이들 눈을 보면 그 행복이 모래성이라는 것을 금방 깨닫게 된다. 다시 태어나면 업삼아 시를 쓰고 싶다. 집을 갤러리로 만들 때 바퀴벌레 수없이 죽였다. 약에 취한 바퀴벌레가 널브러져 있었다. 일하다 밟히는 일도 허다했다. 집 껍데기 뜯어내고 알맹이만 남겼다. 더 이상 바퀴벌레가 보이지 않았다. 전시 시작되고 작품 망가뜨릴까봐 전기 파리채를 장만했다. 날파리 모기 등이 피하지 못했다. 전시장 한 바퀴 도는데 사라졌던 바퀴벌레 한 마리 그림 구경 중이다. 관람객 오면 차를 대접하는데 커피라도 한 잔 타야 할까? 습관대로 잡아야 할까? 망설였다. 휴지로 감싸는데 손끝으로 전달되는 바퀴벌레 몸이 따뜻하다. 한 끼에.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온기가 산다.